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시청자분들의 도시 교통 문제를 고쳐보는 도시구조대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할 도시는 무계획도 계획이다 라는 이름의 도시이고요. 여러분도 익숙하실 버스 도시 타요와 같은 맵에서 진행되고 있는 맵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도시 입구 교통체증 문제를 말씀해 주셨고, 이외에도 추가적인 문제 있는지 한번 봐달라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도시 입구 교통체증 어디냐? 여기거든요. 지금 이제 고속도로 들어와가지고 여기 원형교차로로 나가는 인구 십오만인데 입구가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십오만이 이거로 되는구나 싶었는데요. 보실래요? 슝 하면 여기 인터체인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끊임없이 달려가서 교통체증이 어디까지 가냐, 터널 지나서 맵 끝까지 갑니다. 와우. <laughs> 와우. 저 진짜 처음 봐요. 와, 놀랬어요. 와. 와. 근데 문제는 이쪽도 있어요. 와, 여기까지. 그쵸. 십오만은 입구 하나로 안 되죠. 네. 몇 킬로일까요? 대충 한번 재봅시다. 십육 킬로미터네요. 총 십육 킬로미터에 그냥 도시 입구부터 맵 끝까지 차가 막히는 극악의 교통체증이 여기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음, 일단은 말이죠. 일시정지 해제해가지고 쓱 볼게요. 나는 이쪽으로 나가고 이쪽에 와, 건널목도 있네요. 음, 예쁘다. 그죠? 사람들 이거 인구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 진한 색, 진한 파란색이 아무튼 사람 많이 사는 곳이거든요. 이쪽 편이랑 이쪽 편이랑 이쪽 편, 아, 세 군데로 지금 인구가 나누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거는 일단은 당연하게도 도시 출입구를 나눠주는 게 첫 번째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쪽 구역은 여기서 바로 직진해가지고 뺄 수 있도록 길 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구역 있죠? 이쪽 구역은 여기에서 나가는 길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는 그냥 기존대로 여기 통해 가지고 나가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바로 인터체인지부터 만들게요. 일시정지 하고요. 요거 뜯겠습니다. 여기는 네 방향으로 가는 거 필요하고요. 음, 또 여기 괜찮은 게 또 있잖아요. 음. 이렇게 깔고요. 그리고 이쪽 동네 메인 길이 이거 잡으면 되려나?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고요. 요거 두 개를 메인 길로 잡읍시다. 얘는 이쪽으로 넣고 요 길도 음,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쪽 편 연결해주고요. 어, 세부적인 디자인 말고 큰 틀만 봐주세요. 저도 빠르게 결과를 보기 위해 가지고 디자인에 그렇게 신경 쓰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쪽 편으로도 길 내줄 겁니다. 트럼펫 쓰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고 보자. 여기는 큰 길이 여기서 하나 나가네요. 이거랑 그 다음에 어, 막혀있네. 얘가 이까지 들어오잖아요. 얘를 좀 늘려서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일단 이렇게 하면은 일시정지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일시정지 바로 풀고요. 지금 이쪽에 인터체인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잖아요. 중간에 한 번은 더 빠져나가는 길 만들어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써볼까요? 효과를 봐야 되니까. 배속 올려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차가 얼마나 분산이 될지. 그리고 요거 하는 동안에 다른 세부적인 것도 살짝 살펴봅시다. 어, 요런 거 같은 거 제가 봤는데요. 만 칠천 명, 고밀도 빡빡하게 들어갔잖아요. 이거 생각하면 한 삼만 명 이상 돼 보이는데 이렇게 작은 왕복 이 차선으로 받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거 그래도 확장을 좀 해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 최소 사 차선. 이런 중심도로 있죠. 구역의 중심도로 되는 거는 그냥 사 차선을 쓴다고 공식처럼 외워도 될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몇만 명 사는데 이렇게 왕복 이 차선 쓰기에는 너무 차가 많이 막힐 겁니다. 이런 거는 확장을 해주고요. 구역구역 연결은 잘 돼 있긴 한데 만약 제가 한다면 여기도, 여기도 약간 마찬가지로 이쪽 뒤로 좀 많이 이어지잖아요. 큰 길에서. 이런 거는 사 차선을 쓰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보조적으로는 여기서 길 하나 빼가지고 이쪽 편이랑도 좀 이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있죠. 그다음에 이쪽은 밀도 낮아서 큰 문제 없어 보이고요. 야, 햇빛 비칠 때 보니까 예쁘네요. 그죠? 여기는 어휴, 바로 차들 몰리죠. 음, 이런데도 기왕 이쪽으로 길 들어갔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차들 가고 싶은 곳으로 다 갈 수 있도록 연결은 그냥, 어, 안 하는 것보다 많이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좀 기다리는 동안에 그것도 좀 봅시다. 여기 일단은 버스가 엄청나게 많은데 제가 만든 게 아니라 가지고 어떻게 한눈에 보이지 않아 가지고 사실 노선 가시성이 좀 많이 안 좋긴 하잖아요. 우리 시티즈 투가. 버스만 따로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아무튼 그런 관계로 지하철이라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뚫는 게 아마 제일 그래도 잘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생각하시면은 지금 여기 기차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기차가 여기까지 들어오는 걸로 보이는데 여기 기차역 만들어 가지고 외부 연결 다 받아오시고요. 그 다음에 지하철 노선을 이 기차역 중심으로 꽂아가지고 넣어주는 게 제일 기본적이면서도 아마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 그리고 주변으로는 곁가지로 버스들 쭉쭉 역 중심으로 뿌려주고, 그림이 좀 이해되시죠? 이렇게 그려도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뭐 그 정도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기 어 뭐야? 다 뚫렸네. 그 다음에 이쪽 구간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가는 게 한 라인인데 사실 여기 나가는 게 두 라인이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확장해주고 고속도로도 같이 확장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죠. 그리고 주차 공간이 좀 많이 모자랐나 봅니다. 여기까지 갓길차 꽉꽉 하시는 거 보니까 어, 주차장이 딱 봐도 좀 많이 없긴 하네요. 다 찼잖아요. 주차장 조금 더 지어주는 거는 추천을 드릴게요. 이쪽 편에서 오는 거는 어, 드디어 점차 여유가 생기고 있어요. 그죠? 요대로만 오거라. 조금 더 하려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차역 만들어서 외부 열차 받는 거 정도? 여기서 더 시내로 들어가기에는 건널목도 많아가지고 조금 그래 보이고요. 여기 기차역 만들고 지하철 선로 밑에 달고, 그 다음에 여객철도 도구로 어, 외부 연결 절로 가잖아요. 외부 연결이라도 좀 받아봅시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외부 연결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앞으로 때마침 지하철 지나가네요. 쟤 좀 데리고 오겠습니다. 얘 데리고 와서 연결해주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수단을 같이 좀 이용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도 인구 십오만이면 작은 도시는 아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역 만들자마자 사람들이 쏟아져 들어오는데요? 니들 얼마나 고팠던 거야? 이쪽 라인이 길이 쉽지 않은데도 여기까지 들어온 거 보니까 여기는 큰 길이 어딘지? 이 동네에 큰 길이 없는데요? 어머, 어머, 큰 길, 큰 길 좀 제발 써주세요. 이 차선 도로는 만능이 아닙니다. 저도 육 차선까지는 안 쓰지만은 사 차선은 진짜 써야 돼요.
저 같으면은 이 라인 다 사 차선으로 올릴게요. 여기도 사 차선으로 올릴만 하고요. 그 다음 중심 가로축을 이 라인으로 잡아서 여기도 사 차선 올리고요. 이 라인 사 차선 올리고 이쪽으로 그냥 쭉 뻗어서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이 라인도 사 차선 올리고, 네, 최소한 요 정도는 써줘야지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고밀도잖아요. 싹 고밀도. 고밀도면 더더욱 지금 이쪽 뒤가 제대로 안 뚫리면은 여기서 막히면은 막힌 게 점점점 앞으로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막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뚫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 차선이 많이 부족했네요. 여기도 이거 들어가는 거 그냥 쭉 늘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작업이 좀 필요해요. 요런 느낌? 음, 요 앞이 이렇게 사람이 붐비다니. 와, 우르르 들어오시네요. 주차장도 좀 지으면 좋을 것 같고, 이쪽은 좀 뚫렸나요? 어? 다 뚫렸다. 그죠? 네, 깔끔하게 저쪽 편에서 오는 길 다 뚫렸습니다. 여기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 뚫렸다. 오케이. 여기도 다 뚫렸고 여기 마지막 구간도 다 뚫렸네요. 됐습니다. 휴, 해결. 드디어 그 기나긴 정체가 인터체인지 새로 만들어주고 이쪽에 기차역 만들어서 외부에서 사람 좀 땡겨와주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얼추 해결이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문제 해결! 야호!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도시 입구가 하나라는 아주 정말 멋진 컨셉의 도시였지만 그 덕분에 차가 엄청 많이 밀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입, 입구를 여러 개로 늘려가지고 차량 분산을 조금 꽤 했고요. 그 다음에 기차역, 외부 연결되는 기차역도 만들어가지고 어, 외부에서 오는 시민들 조금이라도 더 분산해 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각각 도시 안에 들어가는 길들, 길들도 지금 왕복 이 차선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밀도 대비 도시 안이 막히는 건 사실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새에 이게 원인이 돼서 입구가 더 막혔을 수도 있습니다. 어, 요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도시도 교통체증 전부 해결을 했고요. 이렇게 보니까 예쁜 도시네요. 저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